여행 갈 때 가장 고민되는 거? 바로 뭐 입을지죠. 오늘은 여행지별 옷차림 가이드를 알려드립니다. 동남아는 덥고 습하니까 통풍 잘 되는 린넨 셔츠나 반팔, 그리고 얇은 반바지가 최고. 대신 실내는 에어컨이 빵빵하니 가디건 하나 챙기세요. 유럽은 아침 저녁으로 기온차가 커요. 낮에는 얇은 옷, 저녁엔 자켓이나 트렌치코트. 사진 찍을 땐 클래식한 느낌이 훨씬 잘 어울립니다. 일본은 깔끔한 캐주얼이 무난합니다. 지하철 이동 많으니까 편한 운동화는 필수. 미국은 활동적인 스타일이 좋아요. 후드티, 청바지, 스니커즈. 하지만 일부 고급 레스토랑은 드레스 코드 확인 필수입니다. 중동은 보수적인 옷차림이 필요해요. 어깨와 무릎 가리는 옷, 여성은 스카프 하나 있으면 좋아요. 옷차림 하나로 여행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더 많은 여행 꿀팁은 galmal.com에서 확인하세요.